살아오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가정을 책임지고 자식을 키워내고 쉼없이 달려온 시간들. 그렇게 평생을 일궈놓고 이제는 내 삶을 돌볼 시간이라 생각했지만 막상 노후를 맞이하니 걱정이 앞섭니다. 과연 내가 준비한 게 맞는 걸까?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이 노후 준비가 정말 괜찮은 걸까? 요즘 60대 분들은 누구보다 부지런합니다. 건강을 챙기고 재취업에 도전하고 주식이나 부동산에도 투자하며 미래를 준비합니다. 하지만 정말 잘하고 계신 걸까요? 남들이 한다고 따라하는 게 과연 내게도 정답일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지금 대한민국 60대들이 가장 많이 하고 있는 노후 준비 방법 5가지를 살펴보고 그 준비들이 정말 효과적인지 어떤 점에서 조심해야 하는지를 함께 따져보겠습니다. 단순히 인기 있는 방법이 아닌 현명한 선택이 무엇인지 진심으로 생각해보는 시간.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지금 대한민국 60대가 가장 많이 하는 노후 준비 다섯 번째 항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5위는 바로 자격증 취득과 재취업입니다. 많은 분들이 은퇴 후에도 일을 계속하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단순히 돈 때문만은 아닙니다. 아직은 쓸모 있는 사람이고 싶다는 마음, 가만히 있으면 더 빨리 늙을 것 같다는 불안함, 할 수 있을 때까지 일하고 싶다는 자존감 때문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60대에게 열려있는 일자리는 생각보다 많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자격증을 준비합니다. 주택관리사, 공인중개사, 사회복지사, 요양보호사, 심지어 최근에는 드론 자격증, 커피 바리스타까지. 정년이 없고 혼자서도 시작할 수 있고 고정적인 수입까지 기대할 수 있는 일들을 하나씩 찾아 나서고 있는 겁니다. 특히 인기 있는 건 공인중개사입니다. 평균 연령대가 50대 후반 60대 중반이고 퇴직금으로 학원비를 내고 12년 공부해서 개업을 준비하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실제로도 부동산 사무실을 보면 대표가 60대인 곳이 적지 않습니다. 또 주택관리사도 주목받는 분야입니다. 공동주택 관리 분야는 꾸준히 수요가 있고 관리소장으로 일하면 상대적으로 고정적인 급여를 받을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사실, 모두가 성공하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자격증을 땄다고 해서 무조건 일이 생기는 건 아니고 자격증 공부 자체가 체력적으로, 정신적으로 60대에게는 꽤 큰 부담이 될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공인중개사처럼 진입 장벽이 낮은 자격증일수록 경쟁은 훨씬 치열합니다. 이미 포화된 시장에 늦게 진입하면 투자한 시간과 돈에 비해 실질적인 수익이 나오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렇다면 이 노후 준비는 과연 잘하고 있는 걸까요? 정답은 사람마다 다르다는 것입니다. 공부가 잘 맞고 새로운 지식을 받아들이는데 거부감이 없다면 60대에도 충분히 가능성 있는 도전입니다. 하지만 단지 남들도 하니까 혹은 불안하니까 자격증 공부를 시작했다면 꽤 높은 확률로 중도에 포기하거나 생각보다 수익이 안 나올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이 선택이 내 몸과 시간, 성향에 맞는지 진지하게 고민해 보는 겁니다. 자격증은 수단일 뿐이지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노후에 내가 진짜 하고 싶은 일, 지속 가능한 수입 모델이 무엇인지를 먼저 생각해보고 그에 맞는 자격증을 선택하는 게 가장 현명한 노후 준비입니다. 자격증과 재취업에 이어 60대들이 네 번째로 많이 선택하는 노후 준비는 바로 금융 투자와 저축입니다. 은퇴를 앞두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고정 수입이 끊기니까 돈이 돈을 벌게 해야지. 맞는 말입니다. 평생 월급만 받다가 이제는 내 돈이 스스로 일하게 해야 하는 시점이니까요. 그래서 많은 60대 분들이 적금, 예금, 펀드, 주식, 채권, ETF 등 다양한 금융상품에 눈을 돌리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은행 이자만으로는 살 수 없다는 인식이 강해지면서 주식 투자나 간접 투자에 도전하는 분들이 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대부분 이 과정을 혼자 판단하거나 지인의 말 혹은 유튜브 영상 한두 개만 보고 결정한다는 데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요즘 이 펀드 좋대. 나도 들어갔어. 우리 형이 이 종목에서 수익 났대. 이런 말만 듣고 큰 금액을 넣어버리는 경우 수익은커녕 원금도 지키지 못한 사례가 주변에 너무 많습니다. 실제로 금융감독원 통계에 따르면 60대 이상 투자자의 절반 가까이는 자산 손실을 경험한 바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60대 투자자들에게 가장 부족한 건 지식보다 기본적인 투자 원칙입니다. 원금을 지키는 것보다 남들보다 더 벌고 싶다는 조급함, 빨리 수익을 봐야 한다는 불안함, 이 두 가지 감정이 냉정한 판단을 흐리는 겁니다. 특히 은퇴 직후에는 목돈이 손에 쥐어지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퇴직금, 연금 일시불, 저축한 자금까지. 그래서 이 돈을 어떻게 굴릴지 고민하면서 고수익 상품에 눈이 가는 겁니다. 하지만 한 가지 꼭 기억하셔야 할 게 있습니다. 수익률보다 중요한 건 유지 가능한 수익 구조입니다. 한 번의 대박보다 매달 들어오는 작지만 꾸준한 수익이 노후에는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즘엔 ETF나 분산형 펀드에 투자하는 분들도 늘고 있습니다. 리스크는 낮고 배당 수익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ISA나 연금저축펀드처럼 세금 혜택이 있는 상품을 병행하는 것도 현명한 전략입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금융 투자를 하라는 말은 아닙니다. 중요한 건 자기 자산의 100%를 투자에 넣지 말고 항상 생활비와 안정 자금을 따로 떼어두는 것. 그게 진짜 노후의 안전장치입니다. 또 하나, 주식이나 펀드를 할 거라면 꼭 나와 맞는 증권사 상담을 받고 리스크 분석을 받아보는 게 필요합니다. 지금은 무료로 자산 진단을 해주는 금융기관도 많습니다. 정보는 넘치지만 선택은 결국 내 책임입니다. 정리하자면 금융투자는 60대 노후 준비에서 확실히 중요한 한 축입니다. 하지만 불안과 조급함이 섞이면 위험해질 수 있다는 걸 잊지 마셔야 합니다. 투자는 여유 자금으로 목돈이 아닌 내 삶의 균형을 지키는 선에서 그 기준만 확실히 지킨다면 금융 투자는 노후 생활의 좋은 동반자가 될 수 있습니다. 60대에게 부동산은 단순한 자산이 아닙니다. 젊을 때는 땅을 사야 부자 된다는 말을 들으며 살아왔고 결혼도 자녀 교육도 은퇴 후 거주지도 모두 부동산을 중심으로 결정되어 왔습니다. 그렇다 보니 60대에게 부동산은 삶의 보증서와도 같은 존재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여전히 60대가 가장 선호하는 투자처는 부동산입니다. 실제 한국부동산원의 통계에 따르면 2024년 기준 60대의 부동산 매입 비중은 전 연령대 중 2위입니다. 20대에서 30대가 영끌로 사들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조용히 현금으로 부동산을 매수하는 60대도 결코 적지 않다는 뜻입니다. 특히 선호하는 유형은 다음과 같습니다. 수도권 소형 아파트, 가격이 안정적이고 수요가 꾸준하다는 점에서 인기입니다. 자녀에게 증여하거나 노후 월세 수익으로 활용하기 좋다는 이유에서입니다. 빌라, 다세대, 도시형 생활주택, 비교적 가격이 낮고 임대 수익을 노릴 수 있습니다.
다만 최근에는 관리와 환금성 문제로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상가, 오피스텔, 월세 수입을 기대할 수 있으나 공실 위험, 경기 민감도에 따라 수익이 들쑥날쑥합니다. 여기까지 보면 부동산 투자는 여전히 노후 준비의 든든한 방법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여기에도 함정이 있습니다. 문제는 유동성입니다. 60대 이후에는 갑자기 병원비가 생기거나 자녀의 긴급한 지원이 필요한 경우도 많습니다. 그런데 부동산은 필요할 때 바로 현금화할 수 있는 자산이 아닙니다. 특히 지역이 안 좋거나 수요가 낮은 곳은 수개월, 수년 동안 매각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또 하나, 60대는 대부분 이미 집을 갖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 더 사두면 좋겠다. 임대 놓으면 수익 나겠지. 이런 생각으로 추가 매입에 나서지만 이때 조심해야 할 게 바로 양도세, 보유세, 임대소득세입니다. 정부 정책이 바뀔 때마다 세금이 크게 늘어날 수 있고 특히 다주택자 규제는 고정 수입이 없는 노년층에게 치명적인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관리도 문제입니다. 60대 이후엔 직접 집을 보러 다니기도 어렵고 세입자 문제가 생기면 심리적 스트레스도 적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동산은 여전히 유효한 자산입니다. 단 이제는 가격이 오를 것이라는 기대보다 내가 이걸 관리할 수 있을까, 필요할 때 팔 수 있을까, 세금과 관리비까지 감당할 수 있을까를 먼저 생각해야 할 시점입니다. 현명한 부동산 투자는 추가 수익을 만들기 위한 도구가 아니라 생활 안정을 위한 수단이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거주 목적 겸 소형 임대주택 한 채, 주택연금을 활용한 주택 자산 현금화, 자녀와 공동 명의로 안전하게 증여 설계. 이런 방식이 60대 이후에는 훨씬 현실적이고 안정적인 부동산 활용법입니다. 다시 말해, 이제는 오르는 부동산보다 쓸 수 있는 부동산이 중요하다. 이 한 문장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2위. 연금 오래 기다렸지만 아쉬움도 많은 국민연금 1세대의 현실. 연금은 누구에게나 익숙한 단어입니다. 특히 60대는 우리나라 국민연금의 첫 세대입니다. 즉, 지금 받고 있는 연금이 제도 실험의 첫 결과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지점에서 한 가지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지금의 60대가 받고 있는 국민연금 금액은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보건복지부와 국민연금공단에 따르면 2024년 기준 전체 국민연금 수급자 중 월 100만 원 이상 받는 사람은 30%도 되지 않습니다. 대부분은 월 40만 원, 80만 원 사이를 받습니다. 왜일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국민연금 도입 당시 많은 60대는 이미 30대에서 40대였고 가입 기간이 짧았습니다. 오래 납부하지 못했기 때문에 수령액도 적은 겁니다. 또 하나는 비정규직, 자영업자, 농어업 종사자가 많은 세대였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공백 기간도 많았고 납입 금액도 낮았습니다. 즉, 60대가 받는 국민연금은 생활비라기보다는 보조금 수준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추가 연금을 고민합니다. 개인연금, 보험사나 은행에서 가입한 상품으로 월 납입 후 일정 시점부터 매달 일정 금액을 받는 형태입니다. 하지만 이 역시 수익률이 낮거나 납입기간 대비 수령기간이 짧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퇴직연금, 퇴직금 일시불 대신 매달 연금처럼 받는 구조입니다. 선택은 가능하지만 기업이 도입하지 않으면 받을 수 없습니다. 연금저축펀드, 연금보험, IRP, 세액 공제를 받을 수 있는 상품들로 많은 재무설계사들이 추천하지만 이 역시 가입 시기가 늦으면 큰 효과는 보기 어렵습니다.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지금 60대는 연금이라는 단어에 익숙하지만 그 실질적 수혜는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국민연금만으론 살 수 없다는 걸 체감하고 계시고 연금 자체를 신뢰하지 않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연금이 쓸모없는 제도일까요? 그건 아닙니다. 연금의 가치는 단기 수익이 아니라 지속성에 있습니다. 주식은 손실 날 수 있지만 연금은 꾸준히 나옵니다. 임대 수익은 공실이 생기지만 연금은 중단되지 않습니다. 가족이 모두 바빠도 연금은 매달 시간 맞춰 들어옵니다. 특히 노후에 가장 무서운 건 불확실성입니다. 그 불확실성을 조금이나마 줄여주는 역할을 연금이 해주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 60대가 연금에 대해 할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전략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국민연금 수령 시기 조정.
65세가 기본 수령 시기이지만 늦추면 월 수령액이 늘어납니다. 가능하다면 최대한 미루는 것도 방법입니다. 둘째, 연금저축 유지. 이미 가입한 개인연금 상품이 있다면 수익률에 따라 리밸런싱을 고려해야 합니다. 손해보고 해지하는 것보다 끝까지 유지하는 게 유리한 경우가 많습니다. 셋째, 주택연금 활용 고려. 본인 소유의 집이 있다면 집을 담보로 일정 금액을 매달 연금처럼 받을 수 있습니다. 사후에는 주택을 처분해 정산하는 구조입니다. 넷째, 부부연금 분산. 부부가 각각 연금을 받을 수 있도록 제도를 분리 설계하는 것도 중요한 전략입니다. 정리하자면 60대에게 연금은 완벽한 노후 대책은 아니지만 가장 꾸준하고 신뢰할 수 있는 수단입니다. 연금 하나로는 부족할 수 있지만 연금 없이 사는 노후는 훨씬 더 위험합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내 연금이 얼마인지, 언제부터 얼마를 받는지, 어떤 연금이 추가로 있는지를 꼼꼼히 확인하고 준비하는 것이 가장 현실적인 노후 전략입니다. 1위. 자녀 지원 부모의 의무인가, 노후의 착각인가. 우리나라 60대에게 노후 준비의 1순위는 사실상 자식이었습니다. 지금의 60대는 부모는 자식 위해 희생하는 게 당연하다고 배우며 자랐고 그 가르침을 평생 실천하며 살아온 세대입니다. 그래서 본인의 노후 대비보다 자녀의 결혼자금, 전세금, 창업비용, 유학자금, 심지어 이혼 후 재출발까지 끝없이 지원해왔습니다. 실제로 2023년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60대 중 자녀에게 경제적 지원을 지속하고 있는 비율은 52.3%, 그중 절반 이상은 본인의 노후자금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여기서부터입니다. 자녀는 부모를 보험처럼 여기지 않지만 부모는 자녀를 연금처럼 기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건 매우 위험한 착각입니다. 자녀에게 기대는 노후, 왜 위험한가? 첫째, 자녀의 삶도 팍팍하다. 지금의 3040대는 집값, 교육비, 육아비, 노후 준비까지 어느 세대보다 경제적 압박이 큽니다. 부모 부양까지 감당하기엔 이미 허리가 휘는 세대입니다. 둘째, 의무가 아닌 선택. 과거엔 장남이 부모를 모시는 문화가 있었지만 지금은 개인주의와 독립 중심입니다. 자녀가 부모를 부양하지 않는다고 해서 법적 책임을 묻기 어려운 시대입니다. 셋째, 기댈수록 무너지는 자존감. 처음에는 자식 잘 되라고 도와줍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자식에게 손 벌리는 일이 반복되면 부모 스스로도 무력감과 상실감을 겪게 됩니다. 내가 이러려고 평생 고생했나 하는 자괴감이 찾아옵니다. 넷째, 갈등의 씨앗. 자녀가 부모의 기대에 응하지 못할 때 관계는 어긋나고 결국 고독과 실망만이 남습니다. 그렇다면 묻습니다. 자녀에게 올인한 노후 준비, 과연 잘한 일일까요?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자녀는 사랑의 대상이지 노후의 수단이 되어선 안 됩니다. 그럼에도 많은 부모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괜찮아. 자식만 잘 되면 돼. 그래도 얘는 나 닮아서 효심이 깊어. 자식 키운 보람이라도 있어야지. 하지만 정말 괜찮으신가요? 정말 자식이 잘 되기만 하면 당신은 아무것도 없어도 행복할 수 있나요? 노후는 감정이 아니라 생존입니다. 자녀와의 사랑은 감정으로 유지되지만 생활은 준비로 유지됩니다. 자녀를 도왔더라도 이제는 기대지 않고 살아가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자식에게 짐이 되지 않는 삶. 그게 바로 자녀를 진짜 사랑하는 방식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즘 변화가 있습니다. 자녀 지원을 줄이고 나를 위한 소비를 시작하는 부모들. 너는 너, 나는 나라는 건강한 거리두기를 실천하는 어르신들. 자녀에게 내 인생은 내가 책임질 테니 너는 내 삶을 살아라 라고 당당히 말하는 부모들. 이런 분들이 오히려 자식에게 감사받고 더 오래도록 존중받는 부모가 되고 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60대의 가장 흔한 노후 준비는 자녀를 잘 키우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선택이 꼭 현명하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앞으로는 나를 위한 노후가 돼야 합니다. 자식이 아닌 내 연금, 내 집, 내 건강, 내 인간관계를 돌보는 것. 그게 진짜 늦지 않은 준비이고 가장 확실한 생존 전략입니다. 당신의 60대는 어디쯤 와 있습니까? 혹시 자녀에게 기대며 하루를 버티고 계시진 않나요? 적은 연금에 떨어지는 이자에 주식 그래프 하나에도 마음이 요동치고 계신가요? 하지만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노후라는 단어를 다시 정의할 수 있습니다. 노후는 남이 챙겨주는 것이 아닙니다. 자식도 국가도 세상도 당신의 노후를 책임져 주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내가 나를 돌보는 삶이 필요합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진짜 나를 위한 준비는 오늘부터, 지금부터 단돈 10,000원을 아끼는 것부터 시작해도 충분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당신이 조금 더 단단해지길 바랍니다. 자식이 아닌 나를 위한 삶, 기대가 아닌 준비로 채워진 노후. 그것이 진짜 지혜로운 인생의 마무리입니다. 그리고 기억하십시오. 당신의 60대는 끝이 아니라 당당한 두 번째 인생의 시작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여기까지 와주신 당신께 작은 응원을 드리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 주십시오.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이 더 많은 60대 분들께 이 메시지를 전하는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노년에도 평생 소득을 만드는 현실적인 5가지 방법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존중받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